네, 이번 시간에는 튤립 꼬기에 대해서 배워보시겠습니다. 쉬운 설명을 위해서 클리어 풍선을 준비를 했고요. 매듭 부분 검지손가락을 활용해서 그대로 같이 꾹 눌러줍니다. 보이시죠? 안에 들어간 거. 그대로 풍선의 매듭을 풍선이랑 같이 잡아주시고요. 여기서 잡고 있는 상태 그대로 손, 손가락만 살살살살 빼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방울을 돌려주시고요. 아직 매듭이 그대로 밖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밖에 나와 있는 매듭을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양말 뒤집어 까듯이 살짝 눌러서 넣어주시면은 이런 모양으로 방울이 생기는데요. 이걸 튤립꼬기라고 말합니다.